반려동물 양육 가구가 전체 가구의 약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유실 유기동물의 수도 함께 증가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발생하는 유기동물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부산시에서는 유기동물 펫보험 지원 사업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국제신문 뉴스레터 머라노가 취재했습니다. 케이비금융그룹의 이천이십삼 한국 반려동물 보고서에 따르면 반려동물을 양육하는 가구는 오백오십이만 가구, 천이백육십이만 명, 전체 가구의 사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이렇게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은 어떤 방법으로 동물을 입양하는 걸까요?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반려동물을 입양하는 경로는 지인에게 무료로 받은 경우가 사십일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펫숍을 통한 경우가 뒤를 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유기동물 보호소를 이용하는 경우는 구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는데요. 또한 유실 유기동물 입양이 꺼려지는 이유로는 고령 삼십구 퍼센트, 절차에 대해 모르기 때문 이십팔 퍼센트, 질병 행동 문제 이십육 퍼센트를 꼽았습니다.
먼저 데려온 애가 겁도 너무 많고 소심해서 친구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활발한 아이를 찾다가 성격도 미리 확인할 수 있고 건강 상태도 알 수 있는 이제 전문 분양하는 곳에서 분양을 받았어요. 주변에서도 아직은 입양보다는 분양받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농림부에서 어, 실시한 통계조사를 보면은 유기동물 입양을 꺼리는 이유가 많은 비중을 차지한 게 뭐 질병 문제라든지 행동 문제가 발생한다, 이게 꺼려진다고 대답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농림축산식품부의 반려동물 보호복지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이후로 매년 십만 마리 이상 발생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부산 역시 지난 오 년간 연평균 육천칠백 마리가 유기됐습니다. 지난해 유실 유기된 동물은 오천삼백여 마리로 집계됐는데요.
뭐 일 년에 오천 두 넘게 유기동물이 발생하는데 그 중에서 입양이 되는 경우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또 자연사가 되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경우죠.
그렇다면 유실 유기동물센터로 향한 동물들의 입양률은 어떻게 될까요?
입양센터는 해운대구랑 저희 여기 연제구 두 군데고요. 보호소는 여섯 군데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는 사람들 관심도 많게 하다 보니까 많이 잘 했고 이십 퍼센트 정도 줄어서 팔십칠 마리, 칠십삼 마리, 이십 년, 이십일 년은 그렇게 돼 진행이 됐고요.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는 지금 두 마리, 팔십 마리 요 정도 선 되는 것 같아요. 폐사는 매년 보통 한 열 마리, 스무 마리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작년 같은 경우는 열다섯 마리가 폐사를 했거든요. 꾸준히 폐사율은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유기동물의 입양률을 높이기 위해 각 지자체는 다양한 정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부산시에서는 유기견 입양 가족에게 일 년간 펫보험을 무료로 지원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펫보험 지원 사업은 올해 이제 일월 일일부터 어, 우리 부산시에서 발생한 유기견을 입양하신 시민은 전부 다 대상이 되고, 근데 필수적으로 내장형으로 동물 등록은 하셔야 되고요. 어, 그래서 가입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뭐 질병, 상해, 손해배상은 다 보장이 되고요. 질병이나 상해 같은 경우는 천만 원 한도 내에서 저희가 육십 퍼센트 보장을 해드리고, 어, 손해배상은 오백만 원 한도 내에서 어, 전액, 전액 다 보장을 해드립니다.
펫보험의 가입 절차도 간단합니다. 부산시에서 지정한 유기동물 보호 입양센터 여덟 군데에서 유기견을 입양하고 구비된 보험가입 설명서를 작성만 하면 됩니다. 이런 펫보험 지원 사업의 기대 효과는 무엇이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유기동물을 구조해서 어, 보호를 하면은 제일 좋은 결말은 어, 재입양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입양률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을까 어, 고민을 했고, 그래서 어, 유기동물 펫보험 지원 사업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입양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조금 기대를 하고요. 이런 펫보험 지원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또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우리 부산이 반려동물 친화 도시로서 부산의 또 이미지가 향상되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가구 중 한 가구가 반려동물을 키우는 시대. 그만큼 버려지는 동물들도 많은데요. 펫보험 지원 제도가 보호센터 동물들에게 도움의 손길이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국제신문 뉴스레터 머라노가 전해드렸습니다.